USB 삼 점 영 가성비 끝판왕 메모리 비교 영상입니다. 샌디스크와 하이크비전 유에스비를 만나보세요. CZ48, CZ73, 엠이공공 모델을 집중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넉넉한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을 만나보세요. 샌디스크 USB 삼 점 영 메모리 씨제트 사십팔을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데이터 전송 속도도 빠르고 실용성 최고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속도와 넉넉한 용량, 이 테라바이트 대용량 유에스비로 자료 걱정 끝. 최신 Type-C, USB 삼 점 영 지원으로 휴대폰, 컴퓨터 어디든 간편하게 연결하세요. 육십칠 퍼센트 파격 할인가로 지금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샌디스크 울트라 USB 삼 점 영 플래시 드라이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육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이만 이천오백 원에 득템할 기회. 빠른 전송 속도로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빠르고 넉넉한 저장 공간. 하이크비전 USB 삼 점 영 메모리 엠이공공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넉넉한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놀라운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샌디스크 USB CZ73, 넉넉한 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빠른 삼 점 영 속도로 쾌적하게 사용하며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육천삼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실속.